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티파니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검단 신도시 부동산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8월 말로 입주 지정 기간이 종료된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2차와 2025년 9월 11일부터 입주 진행 중인 신검단중앙역 우미린클래스원, 그리고 2025년 11월 4일부터 입주를 시작하는 신검단중앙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의 전월세 수량 변화 및 전세 시세 흐름을 2025년 9월 30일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2차의 전월세 수량 변화를 보시면 아파트 84 타입의 경우 9월 20일 기준으로 전세 6건, 월세 17건, 총 23건으로 세대수 대비 4.8%였으며 9월 30일 기준으로 전세 2건, 월세 9건, 총 11건으로 세대수 대비 2.3%로 9월 20일 대비 2.5% 감소되었습니다. 오피스텔 3구 타입의 경우 9월 20일 기준으로 전세 13건, 월세 14건, 총 27건으로 세대수 대비 42.2%였으며 9월 30일 기준으로 전세 7건, 월세 5건, 총 12건으로 세대수 대비 18.8%로 9월 20일 대비 23.4% 감소되었습니다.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2차의 전월세 수량 변화 추이를 보시면 그래프로 보시는 바와 같이 전월세 매물은 최근 들어 급격히 소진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전월세 매물들이 완료되었기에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2차에 대한 내용은 오늘 영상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월세 시세를 보시면 아파트의 경우 9월 20일 대비 저가의 매물들이 모두 사라진 상태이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3.8억으로 평균 호가도 3.8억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오피스텔 전세의 경우 9월 20일 대비 최저호가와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변동이 없으나 평균 호가는 2.2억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오피스텔 월세의 경우는 최저호가 저층이 월 임차료 85만원으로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월 임차료 90만원으로 등록되어 있으며 평균 호가는 90만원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호가 변화의 흐름을 보시면 최근에 저가의 매물들이 대부분 소진되면서 평균 호가가 3.8억으로 상향하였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도 최근에 3.8억으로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경우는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1.9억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평균 호가는 최근에 2.2억으로 상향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신검단중앙역 우미린 클래스1의 전월세 수량 내용을 보시면 9월 20일 기준으로 전세 44건, 월세 57건, 총 101건으로 세대수 대비 11.5%였으며 9월 30일 기준으로 전세 30건, 월세 34건, 총 64건으로 세대수 대비 7.3%로 9월 20일 대비 4.2% 감소되었습니다.
전세가의 경우 9월 20일 대비 최저호가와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변동이 없으나 평균 호가는 3.8억으로 상향되었습니다. 전월세 수량 변화를 보시면 9월 11일부터 입주를 시작하면서 전월세 매물들이 급격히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호가 변화를 보시면 저가 매물들이 급격히 소진되면서 평균 호가는 3.8억으로 상승하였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2.7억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의 전월세 수량을 보시면 74 타입의 경우 9월 20일 기준으로 전세 16건, 월세 18건, 총 34건으로 세대수 대비 8.8%였으며 9월 30일 기준으로 전세 14건, 월세 20건, 총 34건으로 세대수 대비 8.8%로 9월 20일 대비 변동이 없습니다. 84 타입의 경우 9월 20일 기준으로 전세 15건, 월세 14건, 총 29건으로 세대수 대비 8.4%였으며 9월 30일 기준으로 전세 17건, 월세 17건, 총 34건으로 세대수 대비 9.8%로 9월 20일 대비 1.4% 증가되었습니다. 98 타입의 경우 9월 20일 기준으로 전세 23건, 월세 13건, 총 36건으로 세대수 대비 10.7%였으며 9월 30일 기준으로 전세 21건, 월세 11건, 총 32건으로 세대수 대비 10.1%로 9월 20일 대비 0.6% 감소되었습니다. 각 타입별 전월세 수량은 사전점검이 마무리되고 거의 대부분의 매물이 등록된 것으로 보여지며 저가의 매물들부터 거래가 진행되면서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6.27 대책의 대출 규제 영향으로 11월에 입주가 시작되면서 보존 등기가 나오는 시기까지는 저가의 매물들부터 전세 대출을 받지 않는 임차인들이 우선적으로 선점하게 될 것이고, 전세 대출을 받는 임차인들은 상대적으로 높은 전세가로 계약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9월 20일 대비 호가 변화를 보시면 74 타입의 경우 9월 20일 대비 모든 호가 항목의 변동은 없습니다. 84 타입의 경우 9월 20일 대비 평균 호가는 변동이 없으나 최저호가는 하락하였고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상승하였습니다. 98 타입의 경우도 9월 20일 대비 평균 호가는 변동이 없으나 최저호가는 2.8억으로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3억으로 상승하였습니다. 타입별 호가 변화를 보시면 74 타입의 경우 저가의 매물들이 거래되면서 최근에 평균 호가는 2.8억으로 상승하여 유지되고 있으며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2.4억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84 타입의 경우 평균 호가는 3억으로 유지되고 있으며 최근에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2.8억으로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98 타입의 경우 평균 호가는 3.2억으로 유지되고 있으나 중층 이상의 최저호가는 최근에 저가의 매물이 사라지고 3억으로 상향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금강펜테리움 더시글로2차, 우미린클래스원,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이렇게 3개 아파트 단지 전월세 수량 및 호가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외에도 검단 신도시 모든 아파트의 매매 또는 전월세 매물 접수를 원하시거나 입주를 하고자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네이버상에 최저가로 등록된 미끼 매물에 현혹되지 마시고 우선 저희 티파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본 영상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티파니 부동산이었습니다.